금융위기가 오면 해야 할 일 4가지. 최근에 미국과 유럽의 은행들이 연이어 파산하고 불안해지면서 이러다가 큰 금융위기나 은행위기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의 근거는 금융위기가 그냥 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 연관성 없어 보이는 작은 문제가 꼬리를 물고 일어나면서 큰 위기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난 계기는 세계 4대 투자은행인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이었지만 그로부터 6개월 전에 이미 또 다른 투자은행 베어스턴스가 파산했습니다. 그때는 그냥 은행 하나가 파산하고 마무리되는 줄 알았지만 은행 시스템이라는 게 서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 글로벌 금융위기라는 엄청난 사건으로 이어진 셈이죠. 베어스턴스가 파산했을 때도 언론에서는 글로벌 은행 시스템에는 문제가 없다, 다른 곳으로 번지지 않을 것이다 라며 문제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와 2023년의 뱅크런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정말 최근의 사태가 새로운 금융위기의 전조일까요? 일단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큰 위기가 오기 전에는 이 질문에 정확한 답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큰 금융위기가 와야 비로소 그 전의 작은 사건들이 위기의 전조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팩트체크와 사전 대응뿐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전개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상화폐은행 실버게이트가 청산됐습니다. 그 다음 미국의 실리콘밸리은행이 파산했죠. 그 뒤를 이어 크레디트 스위스 은행이 파산하면서 UBS에 인수됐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도이치뱅크 위기가 대두됐습니다. 은행들이 꼬리를 물고 문제를 일으킨다는 점에서는 기존의 금융위기와 비슷합니다. 일반적으로 금융위기가 왔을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자산 가격 폭락입니다. 주식시장이 먼저 폭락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데요. 이 두 시장은 이미 작년부터 연준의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폭락에 가까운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 다음은 환율입니다. 특히 한국은 수출 의존 국가라서 위기가 발생할 때마다 환율이 급등하는데요. 원달러 환율은 작년 9월 정점을 찍고 지금은 조금씩 안정되는 추세입니다. 만약 지금 금융위기가 일어난다면 이 현상들이 위기의 전조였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위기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자산시장이나 환율은 오히려 작년의 충격에서 회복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팩트를 체크해 보고도 미래를 알 수 없다면 그 다음 수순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위기가 온다, 안 온다라는 이슈에 에너지를 쏟고 걱정해봤자 현실적으로 도움되는 일은 없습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내 상황을 점검해보고 대비하는 것이 더 현명하죠. 그럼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금융위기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모든 것에 대해 보수적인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내 예금을 체크하라. 만약 금융위기가 일어난다면 취약한 은행에 뱅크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금자 보호제도 한도를 벗어난 예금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높은 이자를 준다고 해서 은행에 예금을 했는데 그 예금이 예금자 보호 한도 5천만 원을 넘는다면 지금이라도 해약하고 5천만 원 한도 이내로 나눠야 합니다. 둘째, 빚을 갚아라. 빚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정금리 대출과 변동금리 대출인데요. 고정금리 대출이고 금리가 적당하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죠. 문제는 변동금리 대출입니다. 1년 이내로 변동한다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3개월 변동이라면 금융위기가 발생할 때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그러니 내 대출을 확인해보고 변동금리 대출이 많다면 줄여야 합니다. 특히 금리가 높은 카드론이나 신용대출은 1순위로 없애야 합니다. 셋째, 현금을 확보하라. 앞으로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수중에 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평범한 사람들은 돈이 없죠. 보험 약관 대출이나 예금 대출은 가지고 있는 자산, 즉 보험이나 예금을 기초로 대출해주기 때문에 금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대출을 확인해보고 어느 정도의 금리로 얼마나 빌릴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급할 경우 한도 내에서 융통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평소에 쓰는 돈을 줄여서 현금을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이 있다면 환율이 좋을 때 달러로 환전해 놓는 게 좋습니다. 위기가 온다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이 원달러 환율이니까요. 이 돈으로 크게 떨어진 주식을 사도 좋고 그냥 달러가 정점을 찍었을 때 팔아서 환차익을 실현해도 좋습니다. 넷째, 증권 계좌를 만들자. 사실 보통 사람들의 삶과 금융위기는 큰 관계가 없습니다. 금융위기가 오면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은 은행과 부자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금융자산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금융위기와는 큰 관계가 없습니다. 이들에게는 일자리가 없어지는 공황이나 장기 불황이 더 큰 문제가 되죠. 고정적인 직장이 있고 큰 빚이 없다면 사실 금융위기가 와도 큰 타격도 없고 딱히 해야 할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내 수중에 현금이 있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럴 때 금융위기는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거든요. 그러니 현금을 조금 확보했거나 적당한 금리로 빌릴 수 있는 대출이 있다면 금융위기로 인해 폭락한 주식을 사서 큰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현금이 있다면 증권계좌는 반드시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일련의 사태들이 금융위기의 전조인지 팩트체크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위기가 온다면 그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